45페이지. 스타 연예인의 성공 공식. 인기에서 존중, 그리고 존경으로. 스타 연예인으로서 성공한 삶의 모습은 어떠한 것일까요? 단순히 인기를 얻고 재능을 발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대중에게 인기를 얻으며 받은 열렬한 환호가 존중으로 이어지고 존중이 다시 존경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스타 연예인으로서의 성공한 인생입니다. 다시 말해 성공은 인기에서 시작해 존중받고 존경받는 3단계로 완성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스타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이 단순히 인기와 재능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님을 언급했습니다. 그렇다면 존중과 존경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친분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친절을 베풀고 예의를 갖추며 대할 수 있지만 아무나 존중하거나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어떠한 계기나 이유로 누군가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 좋아함이 저절로 존중이나 존경으로 변하지도 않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좋아한다는 것은 싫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기는 좋아함의 결과일 뿐 존중이나 존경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떤 인물을 존중하거나 존경할까요? 어떤 사람이 뛰어난 능력으로 성취를 달성하거나 훌륭한 가치관과 도덕성을 지니고 있다고 여겨지면 우리는 그 사람을 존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삶에 물질적 가치 이상의 도움을 준 사람도 존중하고 그 사람의 말에 자연스럽게 귀 기울이게 됩니다.
여기에 덧붙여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사회에 크게 이바지하는 사람을 존경하고 그 사람을 본받고자 합니다. 타인으로부터 존경받는다는 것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상태로 존중과 존경은 인기처럼 금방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스타 연예인의 인생 성공 공식이 있습니다. 스타 연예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대중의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일정 수준의 명성과 경제적 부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중으로부터 받았던 인기, 즉 에너지를 다시 대중에게 돌려줄 차례가 되었음을 뜻합니다. 받은 에너지의 크기만큼 돌려주어야 할 것도 크고 그만큼 사회적 책임도 막중합니다. 스타 연예인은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통해 성장했기에 이제는 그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자선 활동이나 기부를 넘어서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포함합니다. 또한 대중의 기대와 믿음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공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타 연예인으로 성장하기 전까지는 개인적인 성취와 만족을 위해 노력하며 개인적인 삶에 집중했다면 스타 연예인이 된 후에는 대중과 사회를 위해 사는 삶으로 삶의 영역을 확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타고난 외모가 뛰어나고 재주가 출중하고 많은 노력을 했다 할지라도 연예인은 결코 혼자의 힘으로 스타 연예인이 될 수 없고 대중의 애정과 지지 없이는 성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타 연예인은 대중과 사회를 위하는 방향으로 삶의 영역을 확장하고 대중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한 만큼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게 됩니다. 존중은 시간이 흐르면서 쌓이게 되고 나이 70세라는 종심에 이르게 되면 어른으로서 더욱 성숙한 활동을 통해 존경까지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스타 연예인의 존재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존경받는 삶으로 인생을 마감할 때 스타 연예인으로서, 아니 한 인간으로서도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타 연예인으로서의 인생 성공 공식입니다. 그렇다면 스타 연예인이 인기를 넘어 대중에게 존중받고 존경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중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대중을 위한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개인적인 생각을 넘어서 공인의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팬과 대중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대중을 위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모든 인간에게 시간은 공평하며 시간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노래, 춤, 연기를 통해 대중에게 재미와 웃음을 선사하는 것도 좋지만 그 이상으로 대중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격려, 희망, 그리고 용기를 주는 말이야말로 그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